물 없어?
물? 물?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중국 과자? 뭐 안주 뭐 그런 건데요. 중국 황비홍, 이게 뭐 황비홍, 마라 땅콩 볶음 안주 제품 되겠습니다. 한 210g짜리인데 인터넷에서 한 4,900원 정도 판매가 되는데, 요렇게 매콤하게 되어 있는 소스인가 뭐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. 뭐라고 다 중국말로 되어 있어서 뭐라고 모르겠고, 이쪽에 아주 작게 붙여놨네요. 자, 마라 땅콩이라고 되어 있고요. 땅콩이 74% 정도 들어가 있고, 영양성분은 뭐 별도로 표시가 안 되어 있는데, 자, 어떻게 생긴 과자인지, 과자야 땅콩이니까. <laughs> 자, 땅콩을 워낙 좋아해서 <laughs> 딱 들어가 있는데, 이야, 이거 뭐야? <laughs> 야, 땅콩이 이렇게 있으니까 좀 무섭다, 자, 싶은 생각이 드는데, 저런 거 피하고 먹어야겠죠. 근데 이 땅콩 자체에서도 좀 매운 게 좀 묻어 있는 것 같고요. 향은 지금 약간 조금 향신료 같은 향이 훌쩍 올라오는데, 뭐 이렇게 매운 향이 느껴지는 정도까지는 아니고요. 자, 땅콩만 한번 먹어볼까요? 땅콩은 바삭해서 괜찮긴 한데, 지금 땅콩만 먹잖아요? 땅콩 자체에서도 저 뒤에 있는 거, 이거 뭐 고추 같은 거 일단 먹어볼까? 무슨 저기 벌레 같은 느낌도 들고, 이거 약간 그 후추 같은 거 그거 아닌가? 이거 뭐 이거는 안 드셔도 되고, 향을 배라고 놓은 건가? 저건 솔직히 맛도 없습니다. 맛도 없고요. 요것만 드시면, 땅콩이 보통 고소한 맛으로 먹는데, 이건 살짝 좀 매콤한 그런 맛 느껴지고요. 같이 한번 먹어봐야겠다. 같이 먹으면 괜찮을려나? 근데 혀끝이 살살 아려는 듯한 느낌이 오고요. 또 땅콩 이렇게 먹어보는 건 처음이네. 같이 넣어서 먹으니까 씹히는 맛이 그냥 저기 땅콩에 묻혀가지고 큰 걸 먹는 느낌은 모르겠는데, 요 고추 때문인지 슬슬 혀가 좀 아려오는 듯한 느낌이 들고, 확실하게 독특한 느낌의 제품이네요. 약간 조금 매콤한 거, 어우. <laughs> 또 올라와. 독특한 느낌의 땅콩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어우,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안 해먹는 이유가 있나 보다 <laughs> 싶을 정도로 매콤한 맛이 꽤 강하네요. 그렇다고 어우 물 어딨어 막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, 좀 향신료 맛이 조금 올라오는 그런 느낌의 독특한 땅콩이니까 뭐 기회 되시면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긴 하지만 별로 추천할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. 이런 제품도 있다 <laughs> 싶은 정도로 드셔보시면 어떨까 싶네요. 다음에 이거 또 사 먹으려면은 땀나. <laughs> 또 못 먹겠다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자, 중국 사람들은 뭐 다리 달린 건 다 먹고 그 의자하고 책상 빼고는 다 먹는다고 하잖아요. <laughs> 그런 얘기도 있는데 별의별 게 다 있구나. 좀 약간 매콤한 독특한 땅콩이니까 참고해 보시고 오늘 하루도 매콤한 하루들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아, 매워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